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주 음성 듣기 원합니다. 주님 말씀해 주시고 이 시간에 말씀 전하 듣는 것들 모든 훼방의 어둠의 권세 우리 안에 강팍함 안악함과 하나님 대적함 높아진 모든 이런 악명과 묶인 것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파쇄되고 떠나갈지어다. 오직 성령님만 이곳에 환영을 초청 모셔도 인정 의지하며 영광으로 임하시고 다스리시고 충만케 하시며 주의 나라에 임하시고 뜻이 한세로 이루어지고 땅에서 이루어지며 주께서 예비하신 각 심령 안에 30배, 60배, 100배의 차고 넘치는 은혜 가득하도록 이 시간 주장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직 빛 가운데 예수님의 그름만 증거되어 계시어 드러나시고 나타나시고 원하는 예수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찬양 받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오직 감사합니다. 성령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을 볼 텐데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 말씀에서 핵심이 뭐냐? 전에 제가 설교 중에 한번 나눈 적이 있는데 이 부르짖으라는 말을 너무 어떤 율법적 관점 그리고 우리의 인간적 관점으로 해석을 해버려서 많은 사람들이 이 부르짖으라는 말을 우리가 통성 기도를 많이 해야 된다. 그래서 예수 하나님을 끈질기게 매달려서 우리가 뭐 안간힘을 써서 하나님을 찾고 부르면은 하나님이 뭔가 축복을 해주실 것이다. 이런 식으로 많이 해석을 했는데 그런 의미가 전혀 아닙니다. 이 말씀에 숨어있는 이 원어적인 히브리어 원어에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이 진리를 우리가 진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되는데 그게 뭐냐? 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할 때 이 부르짖으라는 히브리어는 까라라는 말인데 이것은 이름을 부른다라는 말이에요. 이 이름을 부른다는 말은 다시 말하면 그 아담이 처음에 하나님께서 이름을 동물들을 일컬어서 이 이름을 지었을 때 그 이름이 그 동물의 이름이 그대로 되었다. 다시 말하면 이름을 짓는다는 게 어떤 의미라고 그랬죠? 다시 말하면 그 이름을 짓는다는 건 권세를 가졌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 우리에게는 그 하나님께서 권세를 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다시 말하면 누군가 이름을 부르는데 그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그러면 그 이름이 뭐냐? 바로 예수의 이름이죠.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권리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 세상 사람들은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싶어도 부르지 못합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들 하나님을 부르긴 하죠. 그리고 심지어 이슬람도 자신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알라라는 그 신이 바로 하나님을 의미해요. 그러나 그들은 예수를 부르지 못해요. 알지도 못하고. 그러나 우리는 예수를 부르는데 그 예수를 부른다는 게 그냥 어떤 종교적 의미가 아니라 예수를 부를 수 있는 고유한 권세가 주어졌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를 부를 수 있는, 부르짖는 이 권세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를 부르짖는 권세가 주어졌는데 우리가 그 자녀로서 예수를 부르는 그 권세 안에서 이 예수를 부르라, 예수의 이름을 불러라, 까라, 예수의 이름을 부른다 라는 말이죠. 그리고 그러면 내가 너에게 응답한다라고 얘기하셨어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 이 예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자, 예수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에 있는 다른 종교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부르지만 예수님을 알지 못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 자신을 부르지 않으면, 자신을 통하지 않으면, 바로 예수님 자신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라는 걸 깨닫지 못하면, 그 진리가 임하지 않으면 아버지 하나님께 이를 수 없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가 없이 하나님께 이른다는 건 있을 수 없다는 거죠. 예수님과 하나님은 하나이지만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 예수를 통해서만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다른 종교에 있는 사람이나 예수를 알지 못하는 어떤 사람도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예수님이 핵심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라는 이 진리, 이 어떤 핵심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이 핵심 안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돌아가서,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부르고 예수님을 부를 수 있는 그 권세 안에서, 다시 말하면 예수를 부를 수 있다는 것은 그 권세가 주어졌다는 건데, 그 권세 안에서 예수를 부르고 그 예수를 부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신다. 너에게 보이겠다. 이 크고 은밀한 일을 많이 오해를 하시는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이 크고 은밀한 일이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돈이 막 쏟아지고 우리가 생각했던 지위가 쏟아지고 어떤 우리가 알지 못했던 꿈이 이루어지고 그게 먼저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축복을 해주신다 이런 식으로 이 말씀을 해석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기복신앙이라는 게 생겨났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돈봉투 주는 어떤 개념으로 생각을 많이 해버려요. 근데 그게 아니라 예수님을 부르면은 크고 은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이신다고 했는데, 그게 고린도전서 2장 9절에 보면 이 하나님이 예레미야 33장 3절에 말씀하신 크고 은밀한 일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2장 9절에 보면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한 자를 위해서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했다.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이 어떤 자들일까요? 바로 예수 안에서 택함받은, 예수를 부를 수 있는 권세를 받은 자들, 바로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이죠. 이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즉 예수를 부를 수 있는 권세가 있고 예수를 부르며 예수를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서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 못한 것이다. 이게 바로 크고 은밀한 일이에요. 예레미야 33장 3절에 얘기한 것. 근데 이 하나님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 못한 이것이 어떤 것이냐. 고린도전서 그 아래 2장 12절을 보면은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셔. 다시 말하면 은혜로 주신 것을 알게 해주시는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들 다시 말하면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크고 은밀한 일이 뭐예요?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불렀을 때 하나님이 크고 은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그 크고 은밀한 일이 뭐예요? 바로 은혜로 주신 것이에요. 은혜로 주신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 품어보지도 못했던 이것, 크고 은밀한 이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 그게 뭐냐? 은혜로 주신 것들이, 은혜로 주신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예수를 부르지 않는, 다시 말하면 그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 예수를 부르고 예수를 바라보지 않는 사람들은 이 크고 은밀한 일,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 품어보지 못한 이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은혜로 주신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것이 뭐냐? 은혜로 주신 것은 바로 이거예요. 고린도 후서 5장 21절. 바로 은혜의 핵심이 뭐예요? 하나님의 죄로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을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시며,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죄가 되셔서 우리는 의가 되었다. 이게 바로 은혜의 핵심이에요. 할렐루야. 은혜의 핵심은 바로 예수님이 죄가 되었기 때문에 내가 의가 된 거예요. 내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
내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이 거저 받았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거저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거저 받을 수 있다는 거는 누군가가 그 대가를 치렀기 때문에 우리가 거저 받는 거예요. 이 세상에 어떤 것도 어떤 영적 원리 안에서도 누군가가 대가를 치러주지 않으면은, 그 죽음과 사망의 대가를 치러주지 않으면은 우리는 대가를 받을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공의의 하나님이셔요. 공평하신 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대가가 치러진 곳 안에서 하나님 뭔가를 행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대가를 내가 치른 것도 아니고 누가 치른 것도 아니고 바로 예수님 그분이 대가를 치르셨어요. 그 대가를 어떻게 치르셨어요? 죄를 알지도 못하고 죄를 행하지도 않았고 죄가 없는 그분이 우리를 대신해서 죄가 되심으로 우리는 의를 행하지도 않았고 의가 없으며 의를 알지도 못하지만 우리가 거저 의를 받은 거예요. 할렐루야. 의가 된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조금이라도 의로운 행위를 하거나 조금이라도 의로운 모양새를 취했기 때문에 의로워진 것이 절대 아닌 거예요. 설령 오늘 여러분이 기도를 몇 시간씩 하고 성경을 많이 읽고 경건하게 살고 선행을 많이 행했다고 해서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의로움의 척도가 되는 어떤 어떤 기준이 되는 것, 어떤 부분이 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리는 숟가락 하나도 얹어 놓을 수 없어요. 우리가 의를 행한다는 건 열매로서 바로 예수님이 죄가 되셔서 우리는 의가 되었기 때문에 그 의가 된 사람으로서 우리의 삶에 의가 나타날 뿐이지, 우리가 의로워지기 위해서 의를 행해서 우리가 의로워진 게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이 죄가 되었기 때문에 의가 되었다. 이것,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로 주신 것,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것이라는 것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자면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부르면 크고 은밀한 일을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신다고 했어요. 크고 은밀한 일이 뭐예요? 바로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 품어보지 못한 거예요. 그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 품어보지 못한 크고 은밀한 일이 뭐예요? 바로 은혜로 주신 것. 이 은혜로 주신 것, 바로 예수님이 죄가 되셔서 나는 의가 되었다. 나는 아무것도 한 거 없어도 예수님이 죄가 되셨기 때문에 그분이 친히 자기 자신을 나를 위해서 내어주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모든 죄값을 치르시고 죄가 되었기 때문에 바로 나는 의가 되었다. 한 거 아무것도 없어도 나는 예수 안에서 의가 되었다. 의가 된 자로서 우리의 삶에 의가 나타난 것이고, 그 의가 나타난 삶으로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며 사는 것이다. 할렐루야. 바로 여러분들, 우리는 항상 이번 주도 다음 주도 매 순간 우리가 고백해야 될 게 뭐예요? 예수님이 죄가 되셔서 나는 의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죄가 되셔서 나는 의가 되었다, 이 진리를 깨달을 수 있는 사람 많지 않아요. 여러분들, 오늘 또 여러분들이 항상 여러분 삶에 나는 예수님이 죄가 되셔서 나는 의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죄가 되셔서 나는 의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불의함이 되셔서 나는 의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질병을 짊어지셔서 나는 건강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예수님이 모든 불행을 짊어지셔서 나는 축복을 얻고 예수님이 가난을 짊어지셔서 나는 부유케 되었습니다. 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의를 얻었고 건강과 치유와 축복과 부를 얻었다는 이 진리를 선포하는 자들이야말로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 아브라함의 복을 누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 아브라함의 복을 누리는 자, 은혜를 알고 깨닫고 바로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고 그것을 부르짖고 이 선포하고 이 누리는 자들에게 바로 아브라함의 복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 아브라함의 복이 뭐예요? 장수와 건강과 부와 명예와 모든 축복이죠. 여러분들 오늘 또 다시금 여러분들 고백하세요. 매 삶에서 고백하세요. 다른 게 필요 없어요. 그냥 예수님이 죄가 되셔서 나는 의가 되었으면 이것만 선포하세요. 예수님이 죄가 되셔서 나는 의가 되었으면, 예수님이 죄가 되셔서 나는 의가 되었으면 이것만 선포하시고 여러분 이 안에서 하나님의 자유를 누리세요. 건강과 치유와 축복을 누리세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시길 축복하며 이 시간에 아픈 곳이 있는 분들 아픈 곳 손을 놓고 다 가슴에 손을 놓고 제가 여러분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이 죄가 되셨다는 나는 의가 되었음을 알게 하시고 바로 이 은혜로 주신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를 죄가 되셔서 나를 의롭게 하신 그 예수 명을 하나님 자녀를 복고 있는 모든 염려 의심 불안 저주 여러분 삶의 문제 질병 고통 마귀 악몽 묶인 것 저주 악함들 예수 여러분 떠나갈지어다. 자유케 될지 해방될지 모든 묶임 풀릴지어다. 이 시간에 하나님의 자녀 안에서 모든 속이는 어둠의 권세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자녀를 축복합니다. 주님 임하시옵소서. 영광으로 임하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주님 임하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폐 통증 예수 이름으로 사라질지어다. 감사합니다. 입안의 통증 예수 이름으로 사라질지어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 임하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안구의 시력 회복될지어다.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신 것 성령의 교통하심 이 시간 모든 게 하나님 자녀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